아, 빨리 올라와.
아이씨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 나는, 나는 머리가, 어, 머리가 엉망진창이라서 와야 돼.
채화, 채화성인 줄 알았어.
염색뿐만 아니라 커트가 지금 한 사 개월 만이야.
아니, 투블럭이 아니야. 이제 거의 울프, 울프컷이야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 인생 뿌리 최대예요. 대단하지? 한번 빼볼까요?
여기 되나?
어, 나 너무 기분이 좋아. 어, 나 오랜만에, 오랜만에 미용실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. 나는 나갈 일도 없고, 나가기도 귀찮고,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었지, 뭐니. 야, 영석, 영석이는 어디 갔니?
아, 그만 듣지, 승찬이.
그만뒀다고?
음.
승찬아, 꼭 디자이너가 되어서 다음에 저 너한테 머리를 받으러 오라며.
진짜 이렇게 바- 머리 문신, 문신한 남자를 말하는 거 아니야? 아, 아니야. 열두 시로 잡아주시면.
나 유니콘 염색해줘.
아, 너
연보라색, 연하늘색, 막 연초록색, 연핑크색 이런 거 섞어가지고 파스텔 톤으로 뭔지 알지?
몰라. 그런 거 없어.
뭐 뭔지 아시죠? <laughs> 그, 그걸, 그거 해줘. 박 오면 너 포니타 알지?
말.
어, 이거, 이거, 이런 거 뭔지 알죠? 이런 거. 네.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. 나
아니, 엄청 창피하는 것 같다고. 아니야, 많이 봤어. 진짜 뭐하지, 나 뭔가 머리 색깔?
<laughs> 유니콘이요.
아, 머리 아파. 너 때문에 무슨 색깔 해야 될지.
저기
아, 스트레스 받아, 진짜.
연핑크, 연하늘, 믹스. 어머, 너무 예쁘다. 솜사탕 같아.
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나쁘지 않네. 두 번 빼면은 아주 색깔 잘 먹겠어. 나 유니콘 하고 싶은데. 띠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리. 아, 아 저기요. 저 화장실 갔다 오는 걸 왜 찍으세요? 여기 여기 이솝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? 부원장님 여기 이솝 핸드 워시, 이솝 핸, 이제 핸드 솝이랑 핸드 저기 크림 이렇게.
<laughs>
저는 지금 탈색을 하고 있습니다.
무슨 색깔 하실 거예요?
저 유니콘 해주세요.
유니콘이 뭐죠?
<laughs> 유니콘.
샴푸실을 찾아가 봤다? <laughs> 여기도 샴푸, 저기도 샴푸.
여러분 오실 거면 아침에 오세요. <laughs> 류재영이 이렇게 이러고 있어요. 내가 진짜 오후에 오면 근데 바빠가지고 약만 발라주고 그냥 어디로 가.
뭔 소리야?
아니 나 진짜.
다 샴푸하러 갔어요, 여러분.
쌤, 헹구기만 할까요?
어? 어, 네네. 그냥 헹구고 나올게.
네.
몇 미리 하셨었죠?
저요? 원래 원래요? 원래 원래 육 밀리미터?
일부러 갈까요?
네.
나 멋있어 보이게 막 넣어줘.
아 그래.
씨지로 막 조, 조명 조명 만들어줘 나.
아 아주 개운해. 사람이 된 것 같아. 너는 다운펌 잘했니? 너 끝난 거야? 드디어 하는 거니?
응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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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와, 속 빠진 거 봐. 염색약을 세 개를 준비했대.
너가 날 이렇게 힘들게 한 거야.
<laughs> 고생이 많다. 음, 네가 고생이 많아.
무슨 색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색깔이 있을 거야.
그래?
<laughs>
알았어. 잘 나오면 내가 칭찬 스티커 줄게.
아싸.
이런 것도 배우니?
너, 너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게 신기하지?
아니, <laughs> 이런 것, 이런 것도 배워?
디자인 컬러에 대해서는 배우긴 한데 디자인 컬러는 딱히 답이란 게 없어가지고 같은 컬러도 이제 어떻게 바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.
응.
내가 너 염색 지금까지 해주면서 이렇게 열심히 뭔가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인 적 처음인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거 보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어떡해 너?
아우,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 그러지, 그러지 말래요.
그런 느낌으로.
이게 근데 이게 뭐지? <laughs> 두 분 비밀의 방에서 뭘 또 만들어 오신 거예요?
<laughs> 이 친구가 적극 유니콘이 될지 오크가 될지 잘 모르겠지만
야, 유니콘 돼야 돼.
고블린이 될 수도 있어.
뭐야, 뭐야, 뭐야?
으아.
아, 정말 이상한 거 하지 마.
몰라. 으아.
뭘 그렇게 흥미 깊게 관찰하니?
탑에 대충 유추해보고
그래도 이게 하나하나 봐서 몰라. 나중에 다 섞여 있을 때 어떨지 봐야지.
참치마요 느낌.
참치마요? 참치마요 느낌은 뭐야?
나 일로 와.
어? 가니? 머리 감니?
어.
난 너무 기대가 돼. 어떡해, 어떡해. 어때, 예쁘니?
약간 특이한 건 확실해.
특이야. 아, 그래? <laughs> 되었나요?
나오시죠.
나에겐 거울이 없어. 나에겐 거울이 없어. Isn't she lovely? 어, 어. 보라랑 핑크구나. 야, 세 개, 세 개 아니었니?
보라, 보라랑 핑크랑 오렌지도 살짝 넣었어.
아, 야, 너무 평범하잖아.
살짝 오렌지.
아, 야, 이 정도면, 야, 이거는 평범하지.
이게 뭐야?
그지 않니? 네가 막 부끄럽다고 할 정도에 비하면 되게 평범해. 어, 야, 섞이니까 되게 이쁘다. 아유, 좋아. 확실히 미용실에서밖에 못하긴 하겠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열 시 반에 예약하지 않았어요? 지금 세 시간째 지금.
네, 저, 저 바쁜
네, 이거, 이거 하느라고. 박수!
진짜야.
박수!
잘 나왔지, 이거 나왔지.
그러니까, 아, 아. <laughs> 염색이 뭐고 머리가 너무 가벼워져서 그게, 그게 제일 좋아, 지금. 이런 wavy wavy는 나는 참 오랜만에 받아본다.
그치.
어, 꼬불꼬불꼬불탱.
<laughs> 되게 좋아하시네요. <laughs> 되게, 되게 싱긋하시네요. 어, 너무 좋네요. 제가 이거 하려고 김해에서 왔어요. 끝! 짜잔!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얘는 다운펌이랑 커트했고요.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.
안녕 여러분, 머리 하러 오세요. 기승전 머리 하러.
<laughs> 그러니까 뜬금없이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오렌지랑 섞였어요.
넘어가는 거 봐. 나 썼어.
보세요. 예, 썼어요. 도일쌤 희비님 최고라고 내가 또 썼지.
제가 인사해줘 카메라에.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